서울대는 각성하라! 서울대에서 서울대 홀딩스라는 변칙법인을 만들어 각종 상업활동과 덤핑을 치고 있습니다. 서울대는 명예로워야 됩니다. 한국 최고의 명문대에서 덤핑이 웬 말입니까? 한국의 수의과대학 열 군데 있습니다. 서울에 두 군데 있습니다. 서울대와 건대입니다. 그런데 서울대에서 서울대 홀딩스라는 산하기관을 용인하여 서울대 간판을 걸고 건대 앞 일 점 이 킬로미터 앞에 동물병원 차렸습니다. 수의과대학은 학생을 가르치고 동물병원을 운영하면서 명예롭게 운영되는 단체입니다. 그런데 서울대에서 서울대 간판을 걸고 건대 동물병원 앞에 일 점 이 킬로미터 앞에 건강검진센터를 차리는 게 말이나 됩니까? 서울대는 한국 국민의 것이고 서울대라는 상징성이 있습니다. 명예로워야 됩니다. 서울대와 왜 서울대 마크 걸고 건대 앞에 동물병원 차립니까?